그리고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왜 있습니까? 국정의 그 증인으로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신 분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하시면 어디다 답변을 해야 됩니까?
자, 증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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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인!
증인께서는 지난 기관 보고 때 주민대피와 교통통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신고를 도에서 접수를 했는데 그것을 참사 이후에 알게 됐다, 보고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언제입니까? 8시 40분에서 9시 사이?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당시 시간을 제가 특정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그 정도입니까?
기억에. 네?
아니, 그러니까 그때쯤이에요? 저녁 8시나 9시, 9시
9시가 좀 넘어서, 9시 넘어서,
넘어서 누구로부터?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네.
누구로부터? 제 묻는 말에 답변하세요. 누구로부터 보고를 받았어요?
제가 그때 당시에 관련 부서에서 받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로부터? 누구로부터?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얘기했잖아요. 왜 여기서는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뭐, 관련 부서에서 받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담당자.
검찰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왜 여기는 얘기를 안 하세요? 답변 거부하세요? 증감법 위반이에요.
아니, 지금 답변하고 있는데 무슨 답변을.
그러니까 누구로부터 빨리, 빨리 말씀하세요. 시간 가니까.
그때 관련 부서에서 받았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증인.
네.
관련 부서를 이야기를 그때 물어보니까 그때는 당황해서 잘 기억이 안 난다 근데 다시 한번 이야기하세요. 관련 부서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관련 부서인 자연재난과의 팀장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모 팀장.
팀장 누굽니까?
그렇게 무책임하고
팀장 누구예요?
여기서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관련 팀장입니다. 그 개인적인 이름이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왜 있습니까? 국정의 그 증인으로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신 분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하시면 어디다 답변을 해야 됩니까?
자, 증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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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인! 지금 이 자리에서 자, 잠깐만요.
아니, 여러분이 지금 질문을 하시잖아요.
이거 증언 도구로 고발해야 돼요.
증인, 증인 잠깐만요.
증언 도구로. 증언 도구로 고발해야 됩니다.
자, 이 전에도 그 자리에서 관련 부서라고 듣고 들어보세요.
제가 관련 부서 대책 팀장으로부터 보고받았,
내가 이야기하잖아요. 이전에 그 자리에서 관련 부서 누구냐고 물으니까 당황해서 생각이 안 난다고 계속 그래서 지금 다시 오늘 묻는 거예요. 근데 또 관련 부서라 그래요. 누구냐고 묻는 것이 뭐가 잘못됐어요? 거기에 항변할 이야기가 어디가 있어요?
자연재난과의 관련 팀장으로부터 답변 받았다고 오늘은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여러 차례 물은 후에 지금 답변하는 거예요.
지난번에는 기억이 없어서 답변을 못 드렸었습니다.
정말 이 답변 태도 아주 유감이에요. 속기록 한번 봐보세요. 몇 번 차에 물어도 계속 관련 부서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네, 지난번에는 진짜 기억이 없어서 답변을 못 드렸고요.
오늘도 그랬단 말이에요.
오늘은 그 관련 부서인 자연재난과 그 팀장으로부터 보고받았습니다.
자, 답변 중지하세요. 자, 앞으로는 본인이 알고 있는 거, 이 자리에서 그거 가지고 불리한 처벌을 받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본인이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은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묻습니다.
닥쳐 이 병신 새끼야.